낙사! <laughs> 어, 안 싸고 싶다고 니랑. 정말. 행복의 불꽃이야. 보급품을 가게 집에. 아, 이거구나. 다음 시간 이십 초, 쓰레기 시간 육십 초. <clears throat> 일단 쉬운 거부터 해보자. 처음이니까. 뚠뚠뚠 빠라밤빰빰빰빰빰 빠라밤빰빰. 아, 이게 그거구나. 어떻게 죽는 거지? 좀 빠른데? 좀 어렵네. 어... 달리는 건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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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이 없어. 어, 나 너무 멀리까지 왔다. 가자. 아들내미. 손전, 손전. 아, 뭐야. 나, 나, 구급상자 어디 주웠죠? 말도 안 나온다. 어, 가족보다 식량이다. 마누라. 딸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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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 아, 세 칸이야, 미친. 딸내미 세 칸이야. 아. 어, 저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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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이거, 이게 왜 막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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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기요. 저기요. 야, 저기 왜 막혀? 야, 저게 막힌다고? 뭐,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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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 <laughs> 첫날부터 첫날에 뒤졌어. <laughs> 아, 무슨 처음 만나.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와. 그래, 뭐. 뭐, 그래, 그럴 수 있어. 빰빰빠빰빰빰 빠람. 와, 이거 가장 쉬운 거야. <laughs> 와, 심각한데? 빰빠빰빰빰. 너무 신났는데?
여기는 딱히 뭐 없네. 어, 뭐가 없네. 왜 여기서 시작해? 야, 야, 야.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카드, 카드 또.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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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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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들내미. 가자. 인간부터 구하자. 사람부터 사람, 사람, 사람. 마누라. 이건 뭐야? 아하하, 아하. 아하, 아하, 제발요. 아, 제발. 안 된다. 아, 또 죽었다. 일단 사람부터 갖고, 아, 나부터 갖고 <laughs> 살아야겠구나. 그렇네. 사람부터 살고 봐야지. 라디오. 제발, 제발, 제발. 가방. 아, 저 지도구나. 지도, 지도, 지도. 지도, 지도. 이불에 지도 그리겠다. 아, 구급상자. 가, 가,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만 가지고 바로 가야겠다. 아, 식량. 아, 제발. 다 챙기니 식량이 없었다. 이번에 이 두 개 챙기고 가서 갔다가 이거 얘 둘이 챙기고 나가고, 딸내미는 어디 있는 거야? 모르겠다. 나중에 생각해.
뭐야, 한 칸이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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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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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벌레, 벌레, 벌레. 카드가 이거 있어. 집 청소를 안 해놨구만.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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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날림 여기 있네? 사람은 다 챙겼고. 총만 가지고 오자. 방독면. 와, 됐다. 와, 드디어 살았다. 와. 와, 드디어 살았다. 와, 미치겠네. 와. 아, 아, 아. 요거, 요거. 응, 가방이고, 라디오. 라디오. 없네. 어디 있지? 한번 하다 보면 나오겠지. 가자. 아, 이거 챙길 때가 아니야. 가자, 물 하나 더 챙기겠어. 아우, 뭐야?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 잘못했다. 진짜 잘못했다. 마누라, 내가 미안해. 아니, 마누라. 이렇게, 아! 아니, 물건들을 고정이나 시켜놓을 것이지. 아들내미, 마지막 아들내미. 아들내미가 어딨더라? 안 된다! <laughs> 별 개고생을 다 해. 아, 그래서 식량을 왜 챙겼지? 아, 뭐 챙-, 안 챙겨서 죽었을라나. 음, 둔. 오, 여장 두 분이 살아남으셨군요. 내가 몇 번 죽었지? 미쳤네. 땡땡땡땡. 다음, 다음, 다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저렇게 가면 되겠다. 아들은 필요 없어. 아니, 아들. 예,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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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인간양은 다 가지고 왔으니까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사람부터 살려야지. 사람부터, 사람부터. 아, 잠깐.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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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아들 어디 갔어? 아, 내가 챙겼, 아, 챙겼구나. 아, 잠깐만. 야, 이 미, 네. 와, 깔끔. 이런 개 같은 거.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완전히 너무한 거 아니냐.